빠르고 편리한데다 저렴한 유지비가 매력적인 이륜차. 최근 배달계의 강자로 떠오르며 이용자가 갈수록 많아지고 있는데요. 그렇다면 이륜차의 교통안전과 위험성, 어디까지 생각해 보셨나요? 한 설문조사를 보니 이륜차가 가장 위험하다고 생각한 사람이 75% 가까이 됐고요. 우리나라 전체 교통사고는 감소 추세. 하지만 이륜차 교통사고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. 최근 5년간 하루 평균 36건의 사고가 발생하고 매일 1명 이상이 사망하고 있는 셈인데요. 이륜차 이용 중 사망자 수가 OECD 회원국 평균보다 2배가량 높았습니다. 이륜차는 차체가 작고 신체가 노출된 상태로 타기 때문에 작은 접촉에도 균형을 잃고 쓰러지기 쉽습니다. 또 정지하거나 회전할 때 노면 환경에 따라 균형 잡기가 어려워 운전자가 자칫 넘어질 수도 있는데요. 무엇보다 이륜차와 자동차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제동거리. 급정지가 필요한 상황을 가정해서 동시에 깃발을 들어봤더니 자동차보다 이륜차가 더 긴 제동거리가 필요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.
자동차와 이륜차의 가장 큰 차이점은 제동에 있겠는데요. 자동차는 브레이크를 발로 밟게 되면 네 바퀴가 동시에 제동이 이루어지는 반면 이륜차는 앞바퀴는 손, 뒷바퀴는 발로 제동을 따로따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특히나 운전이 미숙한 운전자가 앞브레이크를 잘못 작동하게 되면은 전도를 통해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.
이륜차는 사고가 나면 운전자가 온몸으로 충격을 받아 중상을 입는 경우가 많고요. 사고 후엔 도로를 달리는 차량과 다시 부딪히는 2차 사고가 발생, 사망사고로 이어지는 안타까운 경우도 많습니다. 최근 5년간 이륜차의 주 사망 원인을 봤더니 머리 상해가 46%나 됐는데요. 승용차나 화물차 같은 사륜차와 비교했을 때 매우 높은 수치입니다. 그렇다면 이륜차, 어떻게 타야 안전할까요?